안녕하세요. 한의사 김유현 원장입니다.
원장님, 제가 얼마 전에 몸속에 만성염증이 있다는 징후 열 가지라는 기사를 봤거든요.
네, 열 가지면 꽤 증상이 많네요. 어떤 내용이죠?
근력 저하, 설사, 어지럼증, 허리통증, 인슐린 저항성 증가, 동맥경화, 만성피로, 혈액응고, 기억력 사고력 저하, 안구건조인데요. 저희 어머님 같은 경우는 아홉 가지나 해당된다고 걱정하시더라고요.
네, 그럴 수 있죠. 그럼 제가 오늘은 만성염증이 생기는 원인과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알기 쉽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염증이란 생체 조직이 손상을 입었을 때 체내에서 일어나는 방어적 반응입니다. 염증 반응은 조직에 손상을 준 원인 물질 제거뿐만 아니라 손상의 결과로 나타나는 괴사된 세포, 조직 등을 제거하고 재건하는 전 과정을 말합니다. 여기서 염을 한자로 풀어보면 불꽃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염증에는 충혈, 부종, 발열, 통증을 동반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단어를 썼습니다. 자, 그러므로 일부 정형외과에서 환자분들이 왜 아프냐 물어봤을 때 염증 때문이라 하시는 거는 아프기 때문에 아프다라는 동어 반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염증에는 급성염증과 만성염증이 있습니다. 급성염증은 외상이나 화상, 세균 침입, 자극물질 등에 의한 급격한 손상에 따른 복합적인 면역 반응입니다. 이는 빠르게 대처하려는 방어 기제이므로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심한 염증의 경우 대증적 치료가 필요합니다. 만성염증은 급성염증과 기전이 상당히 다릅니다. 한의학에서는 담음과 어혈의 측면도 같이 고려해야 되죠. 만성염증의 원인은 물론 모든 감염도 원인이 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생활 습관입니다. 당연히 피로나 스트레스, 운동 부족은 안 좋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영양과잉과 장내세균의 불건전함입니다. 자, 여러분, 소고기 마블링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아십니까? 소를 키울 때 소가 충분히 성장한 이후에 대략 두 달 정도는 운동을 제한하고 고영양 사료를 많이 먹입니다. 그러면 근육 사이사이에 지방이 껴서 마블링이 생깁니다. 자, 우리가 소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몸 사이사이에 마블링이 생기면 얼마나 끔찍하겠습니까? 너무 많이 먹어서 스스로 마블링을 만드는 겁니다. 이게 만성염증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다음, 장내 세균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거랑 많이 다릅니다.
장내 유해균이 발생하는 독소로 많은 질병이 생긴다는 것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실제 외국에서는 장내 유익균 밸런스가 무너졌을 경우 다른 사람의 건강한 대변을 이식하는 방법도 사용합니다. 그리고 많은 질환이 개선됩니다. 관점을 바꿔서 생각해야 합니다. 인간은 유익균이란 양을 치고 그 양의 부산물을 흡수합니다. 즉, 유익균이 좋아하는 먹이를 공급해야 됩니다. 그런데 현대인이 좋아하는 음식들은 대부분 유해균이 좋아하는 먹이입니다. 혈액검사상 더블유비씨, 씨알피, 이에스알 수치 등으로 알 수 있겠지만 대표적인 징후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비만, 내장 비만이나 피하지방 모두 쌓이면 안 좋겠죠? 부종, 순환이 안 돼서 잘 부을 수 있습니다. 감염, 면역력이 떨어져서 감염에 취약해집니다. 피로, 회복력이 떨어져서 피로가 잘 안 풀리고 만성 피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 만성염증이 많아지면 염증 물질을 제거하는 과정에서 자가 면역 반응이 일어나기 쉽습니다. 통증, 별다른 이유 없이 여기저기 쑤시고 아플 수 있습니다. 발열, 마찬가지로 염증 물질과의 싸움 과정에서 통증과 더불어 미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몸이 개운치 않으니 마음도 편치 않겠죠? 만성염증은 혈관질환, 암의 발병률을 현격히 높이는 등 사실상 만병의 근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몸속의 만성염증을 줄이려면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영양 과잉이 문제라고 했죠. 영양 과잉이 되면 흡수 과정에서도 활성산소가 많아지는 등 여러 가지 문제가 일어나고 남은 영양은 다 배출되지 않고 몸 여기저기에 쌓여서 만성염증이 됩니다. 반면 적게 드시면 흡수 효율이 좋아지게 되고 노폐물 배출이 훨씬 원활하게 됩니다. 이 두 가지 차이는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인간의 몸은 오묘합니다. 약간의 결핍 상태가 오히려 생명력을 월등히 높입니다. 인간은 자연계의 동물에 비해 너무 많이 먹습니다. 이로 인해 만성염증이 생기고 온갖 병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냥 적게 먹는 습관을 가지세요. 둘째, 건전한 장내 세균 밸런스가 중요합니다. 인간은 어쩌면 장내 세균과의 공생체라 할 수도 있습니다. 장내에는 유익균과 유해균이 있습니다. 이 밸런스가 중요합니다. 밸런스라 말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유익균만 있는 상태가 좋을까요? 아니면 유익균이 많고 유해균이 적은 상태가 좋을까요? 희한하게도 두 번째 경우가 더 건강합니다. 어떤 사람이 어항에 금붕어를 키우는데 금붕어가 점점 생기를 잃고 색깔도 탁해져서 아주 고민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항에 금붕어보다 매우 작은 새끼 메기를 넣었답니다. 그랬더니 금붕어가 생기를 되찾고 훨씬 색깔도 좋아지고 활기차게 움직이더랍니다. 장내에서 항상 유익균과 유해균의 싸움이 벌어지는 상태이면서 유익균이 우세한 상황, 이게 가장 건강한 밸런스라 할 수 있습니다. 뭐 유익균과 유해균의 비율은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단지 유익균이 좋아하는 먹이를 섭취하시면 됩니다. 유익균이 좋아하는 먹이가 무엇일까요? 김치, 된장, 요구르트 같은 발효 음식, 아스파라거스, 부추, 바나나, 마늘 같은 프로바이오틱스가 많은 음식, 사과, 돼지감자, 블루베리, 양배추 등 섬유소가 풍부한 음식, 아몬드, 브로콜리, 녹차 등 폴리페놀이 풍부한 음식, 다시마, 미역 등의 알긴산이 많이 함유된 해조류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이들 중에 본인의 체질과 상태에 맞는 음식을 드시면 됩니다. 또 하나 말씀드릴 것은 장내 세균의 다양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되도록 여러 종류의 음식을 섭취하셔야 됩니다. 셋째, 당연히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지방, 특히 내장 지방의 세포에서 분비되는 아디포카인이라는 물질이 만성염증을 유발합니다. 그리고 만성염증은 신진대사를 방해해서 지방이 더 잘 축적되게 합니다. 악순환이죠. 체지방을 줄이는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유산소 운동, 무산소 운동 모두 중요하죠. 만성염증을 줄이려면 적게 먹고 장내 세균 밸런스에 신경 쓰고 또 체지방을 줄이는 운동을 해야 한다는 점 어렵지 않죠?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